모시기 어려운 굉장히 바쁘신 분인데 여러분 소리와 박수와 함성으로 이분을 모십니다. 여러분, 나태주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촌놈 누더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타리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위쪽도 안녕. 네, 반갑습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이 정도 호응으로 나태주가 얼굴 보여드린 것 같습니까? 함성하고 박수! 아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환영한 태권도의 나태주 계룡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그동안 못 노셨어요? 그동안 얼마나 어디 뭐 방치해 두셨어요? 그래도 기다렸죠, 이 시간을. 그죠? 저도 얼마나 기다린지 몰라요. 네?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2층도 잘 계시죠? 예, 맞아요. 예, 거기도 안녕. 예, 잘 보입니다. 제가 다행히도 시력이 2.0이어가지고요. 다 보여요. 그래서 오늘 끝나는 날까지 얼굴 찌푸리신 분들 저한테 걸리면 큰일 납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계룡에서 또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또 반갑고 또 감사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앞전에 뭐 굉장히 또 훌륭하신 또 가수님들 그리고 또 우리 태권도 시범단 친구들 뭐 여러분한테 굉장히 또 신나는 또 시간을 또 전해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죠? 그래서 제가 굳이 뭐 발차기 안 차도 되지 않나. 아니 뭐 앞에서 친구들이 너무나 <laughs> 돌려 제끼고 흔들어 제끼고 했는데 제가 또 발차기하고 돌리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이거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아, 노래 주신 거예요? 아, 전 제 노래밖에 안 합니다. <laughs> 자, 그래도 여러분한테 왔는데 또 발차기하고 또 살짝 돌아봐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나태주의 인생열차라는 곡이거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탑승권 무료입니다. 전부 다 안전하게 나태주의 인생열차 탑승하러 갈까요? 함성 소리 듣고 노래 올라갑니다. 함성! 머리 위로 박수! 으여 으여 으여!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오른손 들고 하늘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제가 누구라고요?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계룡열차 갑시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계룡열차.
재밌다. 아. 아니 어쩜 발차기 안 찰 때하고 찰 때하고 여러분 표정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어쩜 그래요? 이제 발차기 차고 여러분 얼굴 보니까요, 지금이 사람이세요. 아까는 귀신이었던 거죠. 네? 얼굴에 핏기가 하나도 없이. 어떻게 시원시원하십니까? 그동안 묵은 스트레스 조금 날아가는 느낌 듭니까? 이것이 바로 계룡의 매력입니다. 예. 사실 뭐 물론 많은 무대를 다니면서 가수가 노래를 잘하는 건 당연히 하는 거고, 관객분들이 가수를 노래를 잘하고 멋있는 모습을 많이 이렇게 끌어내려면 호흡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가까이 가서 봤는데요, 여러분은 가수한테 호흡을 진짜로 주실 줄 아는 분들입니다. 네. 제가 내려가서 보고 왔어요. 네, 멋있어요. 맞아요. 좋습니다. 또 우리 태주 날개. 제 팬클럽 이름이 태주 날개거든요. 지금도 날아다니는데 등에 날개 달고 더 나르래요. 어떡합니까? 네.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하니까 너무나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십니까? 나태주에 대해서. 어쩜 그렇게 잘생겼어요? 그 문제는 패스할게요. 왜냐면 자꾸 저한테 잘생겼다 그러는데 저 잘생기진 않았거든요. 예. 아휴, 물론 팬들이니까 더 좋아해 주는 건 맞는데. 뭐라고요? 노래를 또 너무 잘한다. 요 문제는 받아들일게요. 예, 연습 많이 해야죠. 뭐라고요? 네? 결혼했냐고요? 우리 어머니는 TV를 안 보시나 봐. 우리 어머니는 나태주 아직 결혼한지 안 한지도 모르죠. 어머니 결혼 안 했습니다. 예, 결혼 안 했어요. 아, 늦게까지 안 했냐고요? 또 난생 처음으로 또 제가 몇 살처럼 보이세요? 26살? 그러니까 이게 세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옛날에는 20살 때부터 막 결혼하고 그랬었잖아요. 우리 친구 누구야? 남자친구 부끄러워서 얼굴 못 보는 거 봐봐. 얼굴 못 보는 거. 고마워 이거. 여러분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안 들려요. 조금만 더 크게 얘기했어요. 뭐라고 써 있어요?
감사합니다. 올 주말도 집에서 다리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잘생겼다 나태주. 아유 좋다 좋다. 자, 그러면 이 분위기 그대로 세 번째 노래 가도 될까요? 자, 세 번째도 신나는 노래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항구의 남자 아시죠? 항구의 남자 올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박수 시원하게 갑시다. 하나, 둘, 좋습니다. 여기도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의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네, 우리 나태주 씨의 공연이었습니다. 잠깐만요. 그냥 가시면 안 되고. 알았어요, 알았어. 그 핸드폰 많이 껐어, 왜? 더 켜요, 빨리. 예, 끝난 거 아니니까. 왜냐면, 사실, 우리 저, 나태주 씨, 저도 TV로만 보고 오늘 처음 이렇게 뵀는데, 예, 아까 그 태권도 관장님보다 좀 낫네, 인터뷰하기. 키가. <laughs> 네. 아, 돈 드린 건 사실 여기까지밖에 드린 건데, 예.
<laughs>
근데 이제, 워낙 또 우리 계룡시민이 이분은 꼭 좀 출연하고 저 출연시켜달라고 해갖고 그 인기순위 3위 차지했어요.
아,
나훈아, 조용필, 그 다음에 나태주 씨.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왜 장민호 영탁은 빠졌었어요?
그 다음에 4위가 누군지 알아요?
누굽니까?
큰별 MC.
아이고, 이거는 뭐 무조건 그 사람들이 와야 된다는 거네요.
<laughs> 계룡이 처음 오셨나요?
네. 처음 왔습니다.
계룡 오신 소감.
소감이요. 그냥 호흡이 정말 잘 되고, 네, 관객분들이 진짜 가수한테 그냥, 아, 정말 그냥 따뜻한 매력, 그리고 선물을 주는구나라는 거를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네.
호흡이. 이럴 때 박수 쳐야 돼.
어우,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름이 나태주잖아요.
네.
본명이신가요?
본명입니다.
근데 별로 나태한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래서 그걸 깨고 싶었어요, 항상.
그러시군요.
네.
예, 저도 뭐 경연대회 할 때부터 늘 저도 이제 아 잘한다 잘한다 응원도 하고 저도 이제 노래를 했었던 그런 경험을 봤을 때 아, 저 동작을 하면서 저렇게 박자가 정확할까? 아, 이게 천부적인 가수로서의 소질을 갖고 있구나.
아, 저도 연습 많이 했습니다.
왜 박수 안 쳐줍니까? 박수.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우리 저 나태주 씨 출연료가 대충 이거 아시잖아요, 그죠?
네? 어떤 거요?
3땡땡땡.
아, 네.
<laughs> 그래서 노래 세 곡 듣고 보내기는 너무 아까워. 그죠? 본전 뺏기 위해서 우리가 저는 여기서 인사하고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인사하고 들어갈 거고 두 곡만 더 청해 듣겠습니다. 어때요?
가능하시죠?
우리 MR 하나 더 준비할래요?
<laughs> 제가 이렇게 또 뽕을 뽑네. 네.
있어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정말 즐거우세요? 우리 저 시장님도 끝까지 앉아 계신데 제가 봄꽃 축제할 때 시장님께 긴급히 노래를 한번 요청을 드렸더니 항구의 남자라고 저 불른 노래를 부르셨거든요. 항구의 남자가 아마 우리 저 이용호 시장님 18번인가 싶을 정도 노래를 굉장히 잘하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나태주 씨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니까 그때 생각이 좀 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계룡시에서 마련한 전반기 기획 공연 2023 Yes 계룡 콘서트에 여러분들 많이 와주신 거 감사하고요. 우리 또 나태주 씨 멀리서 이렇게 와주셨는데 이렇게 함께 호흡하고 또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최고의 가수로서 활동하시길 바랍니다.
새겨듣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저는 큰별 MC는 여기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하고 혹시 모르겠습니다. 또 군문화 축제 때 메인 MC로 섭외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저희들은 또 우크라이나 전쟁과 돕기 또 그 계룡예총에서 준비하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예술 행사에 저는 적극적으로 참여할 거고요. 여러분들의 멋진 주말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큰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목소리가 참 들어도 진짜 다음에 또 만나고 싶은 그런 보이스예요. 그죠? 네, 그래도 진짜 뭐 요즘에는 뭐 나이에 상관없이요. 그냥 사람을 되게 속삭이게 더 듣고 싶게 만드는 그런 편안함이 또 오늘 또 MC님한 목소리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노래 준비됐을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좋아하는 노래 하나 가겠습니다. 고장난 벽시계 올려주세요. 어이! 자, 다 같이 부릅시다. 어이! 세월은 아직 돌아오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박수! 자, 다음 청춘아는 다 같이 한번 갑시다. 청춘아 준비! 청춘아 나는 아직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우정하더라. 뜬 눈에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또 MC님이 와셔가지고 또 아 진짜 말씀을 진짜 잘하세요. 예, 원래 네 곡하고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야, 두 곡을 더 해버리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진짜 하기 싫을 때는 그게 얼굴에요, 누구든지 다 표시가 나요. 근데 제가 하기 싫은 표시입니까? 얼굴이? 아니죠. 집에 안 가고 싶은 표정이잖아요. 그쵸? 이 황금 같은 주말 시간에 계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 아, 그래도 진짜 네, 감사드립니다. 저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그냥 그 답은요, 그냥 여러분이기 때문에 부르는 겁니다. 네.
정말 100% 다 사실이고요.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오셔가지고 진짜 많은 다양한 또 가수분들, 또 저 비롯해서 모든 분들 또 다 같이 또 눈인사하는 이 시간 여러분들 앞으로 정말 잊지 마시고, 네, 조금만 힘들어도 오늘 이 행복했던 시간만 조금만 생각하시면 그래도 남들보다 그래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 나태주가 항상 응원할 테니까, 네, 여기 계신 정말 모든 분들 지금처럼 예쁘게만 웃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 다시 계룡에 오는 그날까지 나태주가 응원하고 여러분도 나태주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노래 두 곡 메들리 갈 겁니다. 나무꾼 뿌리고 괜찮아요? 나무꾼 뿌리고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 듣고 이 무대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놉시다! 놀자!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죽일 수 있어요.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겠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계룡의 사랑에 나무꾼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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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놉시다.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태주 나이트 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영원뿐이다. 손 앞에 준비하세요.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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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